안녕하세요 주임들, 텔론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 냥코 대전쟁 10월 31일 할로윈 대전쟁. 오늘은 냥코대전쟁. 제가 어제까지 찍을 거 존나 없어가지고 <gasps> 하면서 개쓰레기 같은 영상 하나 찍었었는데 그냥 냥코시는 무심함. 하루 지나자마자 바로 내버림. <laughs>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쓰레기 같은 거 하나 찍었더니 바로 패치해버려가지고 그냥 다음날 바로 찍게 하는 이 더러운 세상. 뭐 사실 좋아해요. 이번엔 냥코대전쟁 드디어 대규모 업데이트 한번 됐습니다. 뭐가 됐냐, 12.7 패치로 인해서 배달의 나무의 씨앗 추석 본능 이제 합성 단축 가능하고요. 레어 뽑기에서 파동 바스터즈, 지옥경찰 엠마 제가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 이제 진화 가능하고 본능 생겼고, 라이덴? 우와! 쓸모없고, 레전드 스토리 추가됐고, 초수토벌 미션 추가에 뭐 그 외에 또 바뀌었는데 뭐 완전 큰 건 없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이것저것 뭐 생겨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근데 오늘은 사실 급하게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원래는 조금 천천히 보다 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뭐를 할 거냐 했더니, 아니 이거 가프라 밀림 초수의 왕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8분밖에 안 남음. <laughs> 8분 동안 이거 할 건데 여기에 이제 고룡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8분이면 충분하지. 고룡 맞다이 한번 가자고? 고룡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룡이 나설 때임. <laughs> 안되겠다. 용대전 한번 가? 고룡 떠적이지. 안되겠다. 지룡 성님 한번 서열정리 한번 해줘야겠음. 뭔 보너스요. 이거 빼고 가자. 얘 빼고 이거 가. 그렇지. 고룡 성님 한번 가야지. 69레벨. 69소돔이 만만해? <laughs> 69소돔. 야! 잠 몇 분 남았어 지금? 6분 남았다! 우리 지룡은 고룡 6분이면은 돼. 6분만 주시오. 아무튼 고룡 한번 깨겠습니다. 이게 근데 파이널이면은 이게 또 이 초수 맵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여러 개 나오나? 고룡이? 그런 거 같음. 헐, 고룡임! 얼굴을 봐야 함. 고룡 저렇게 생김. 고룡 스펙 잘 모르는데? 떠적이 그냥 어? 아, 공격 모션은 똑같네요. 두 배속으로 가자. 고룡 보여줘! 고룡! 그냥 떠적이 끝인가? 저거 초수는 맞죠? 어? 뭐야, 족밥인데? 포노 두 마리랑 고룡. 포노랑 고룡은 그냥 뭐야, 흑포노 죽었는데? 고룡 세네. 나오자마자 죽었어. 이야, 역시 지룡! 야, 지룡은 어? 한참 버티잖아. 일단 깰 순 있나? 아니 이거 오늘 고룡이랑 놀아야 돼. 뭐야 이거 지는데? 이거 해롱만 오면 그냥 깨겠다. 깬 거 같은데요?
보임 죽었음. 고룡 족밥임! 몇 분 남았어? 4분이다! 일단 지룡은 고룡을 이긴다. 하지만 죽어서 좀 아쉽거든? 내 기억으로 초수면은 초수인가? 아, 초생명체네 쟤는. 바벨에 초수가 있었으면 좋았는데. 바벨로 한 번만 더 보자. 바벨도 이제 뜬적한테 개좋거든요? 거기에 해롱만 하나 정도 넣어주면 되겠다. 내가 봤을 때 흑포노는 딱히 필요 없어 보임. 아니 그냥 용대전을 가자. 아니 흑슬리도 그냥 쓸모가 없음. 내가 봤을 때. 흑슬리 나가. 이제 진짜 가야 돼. 야, 용대전 가, 용대전. 야, 고룡 30레벨짜리도 가고 싶다는데? 넌 낄 자리가 아니야. 너 60레벨 아니잖아. 이제 진짜 깨야 돼. 이대로 깨겠습니다. Let's go. 반갑고 바로 그냥 바벨 소환해봐. 안녕, 난 바벨이야. 뜬적 상대로 체력이 200만에서 300만이 되지. 후! 지룡도 가. 그냥 용대전임. 오야, 밀려났어. 야, 지룡이랑 바벨 살아있는 거 보소. 이걸 보니 문득 지룡이 대단하다고 느낀다. <laughs> 긴급숭배. 10방이나 버티다니 난 대단하다고 느껴. 바벨은 심지어 리필이여. 결국 끝까지 남은 지룡과 바벨의 우승인가? 고룡 족밥이네. 보상 뭐 주니? 으악! 레어 티켓이다! 으악! 통조림이다! 이게 씨바 끝이야? 수석은? 수석 왜 안 줌? 야, 여기서 주나봄! <laughs> 이걸로 수석 얻자. 아이씨. 이야! 황석이를 얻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고룡을 퇴치해봤습니다. 이야, 썸네일에 고룡 박으면 끝임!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이제 여기에 과자 묶음 좀 끼워 팔자. 과자 묶음으로 뭐 팔 거냐면은 이 할로윈 딱 봐도 족밥이죠. 이거나 좀 해보죠. 아, 거기에 이번에 라이덴도 그거 할 수 있댔잖아. 12.7로 강화 가능하다고 했는데 라이덴이나 한번 볼까? 라이덴 초본능 고룡을 라이덴으로 잡았어야 됐는데 라고 했는데 뜬적 대항이 없구나. 뭔 초수요. 와, 진짜 재미없어 보인다. 얘는 따로 리뷰용은 진짜 아니다. 그쵸? 기념으로 60까지 한 번만 찍어주고, 오늘 이 친구 그래도 좀 생긴 게 귀엽잖아요? 오늘 라이덴 긴급 숭배해야겠어. <laughs> 엠마 삼진 가능? 아, 오늘 리뷰해야죠. 잠깐만! 리뷰해야죠가 아니지. 좆됐다 좆됐다 이 새끼 안 뽑았다. <laughs> 응, 그래 그래. 형은 사실 엠마가 없어.
<laughs> 나는 엠마 있는데 시치칠. 아니 당연히 냥코 유튜버 시치칠님은 반드시 있겠지요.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laughs> 69레벨. 아니 일부러 69레벨로 해놨어? 이 새끼! 드래곤은 69를 좋아한다. 69, 69. 너도 69라인. 너도 69라인에 맞구나. 아니 이거 노린 거 아닙니다. 아니 의도치 않게 9개를 69레벨이 3개나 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초스투쿄 5% 1초 무효? 이야 5%나 있어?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이야 열파 데미지 무효. 열무는 좋고 날려버린다 무효 쓸모없고. 야 본능은 그냥 쓰레기네요. 초본능은 그냥 적당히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69레벨 기준으로 못 보지만 60레벨 기준으로 87,000에서 10만은 뭐야? 이 새끼 뭐 공격 랜덤이야? DPS 24,000까지 올라가고 사거리 400에? 아니 DPS 괜찮은데? 뭐야 이거 되게 멍청하게 좋은데? 거기에 선딜 짧고요. 공격 간격 4초밖에 안 돼? 올라운더로서 스펙도 DPS 말고는 별 볼 일이 없다? <gasps> DPS가 높아? 야 30% 공격 무효가 있구나 이 친구. 게다가 드엠인만큼 깡스탯이 좋아서 초수대항으로 쓸만한 것으로 보인다. 모임 얘 생각보다 좋은 애잖아. 아 엄강까지 붙어있네. 아 얘 엄강이 붙어있었구나. 아 그러면은 DPS가 마냥 높진 않네. 존나 높은 줄 알았는데. 그러면은 엄강 안 붙어있으면은 2만이네요. 엄강 안 붙어있어도 2만이면은 꽤 괜찮네. 거기에 이제 초수 붙어있으면 또 2배 되니까. 근데 빨적 개사기가 많아서 초수 상대로만 1tier라고? 근데 드래곤 시리즈들이 너무 쓰레기여가지고. 근데 드래곤은 멋있잖아. 드래곤은 멋있잖아. 얘네들은 좀 버프해야 돼. 드래곤 한번 보자. 공격 속도가 빠르네? 선딜 진짜 짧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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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도가, 이동 속도가 막 빠르진 않아. 난 근데 아이스보단 얘 쓰긴 할 듯? 왠 줄 알아요? 아이스 너무 못생겼어. 드래곤이 멋있으시잖아. 한 방에 6만? 별로 안 세다? 아, 오늘 할로윈 기념으로 그냥 드래곤 새끼들만 이용해가지고 다 깨야겠다. 이거부터 깨면 되겠다. 과자 쟁탈전. 용 나와 용. 정석 애들만 다 가져왔습니다. 존나 많네. 강무도 용 아닐까요? 정석 라인 아니니까. 개까지 넣으면 그냥 용이란 용은 다 넣어야 해. 어, 귀여워! 여기 돌아 반갑고. 아, 존나 비싸네 진짜.
잠깐만, 사룡왕도 진화 가능하지 않아요? 아유, 재미없어, 안 깨. 할로윈 백귀야행. 여기 이제 똑같은 거만 나오겠죠? 똑같은 거만? 재탕 20게임 혹은 재탕 10개. 이 새끼가 보스네. 뭐야? 응? 브금 모임. 야호! <laughs> 내 귀를 의심함. 족버그 모임. 야, 신난다. 방금 시작했다. 냥코. 아, 뭐야, 그 노래 어디 갔음? 노래 들으려 했는데 꺼졌음. 여기 보스가 그냥 그건가 보네. 맞죠? 이 새끼가 보스인 듯? 다 했다. 재밌게 했다. 할로윈 시리즈 뭐 특별한 건 없나 보네요. 할로윈 파티, 할로윈 뽑기 있고, 이 새끼가 그거고. 아씨, 여기에 뭐 나오는데? 할로윈 뽑기. 여기에 세뇌된 다리 나오면은 뽑음. 시발, 나오네? 정보. 이 유튜브의 영상 메인은 고룡이다. <laughs> 미안해. 고룡은 많이 잡을 수가 없어서 짬통으로 분량을 채워야 되는 유튜버의 마인드 아세요? 10만원으로 사줘야겠습니다. 그래도 뭐 나온지 보자. Let's go! 어! 세뇌된 좋아요. 세뇌된 좋아. 세뇌된 다리. 어? 울슈레가 2개? 앙 기모링이야. 어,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울슈레 하나 확정 아님? 그러니까 이제 하나 더 나오잖아. 할로윈 귀요미까지. 귀요미 플러스 1이요. 어? 아, 캐차이 하나만 더 얻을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콜라보는 안 뽑나요? 어? 이게 뭐임? 아니 여기에 긱 사용권 팔라고. 아니 긱 사용권 한 달에 10,000원 <laughs> 산다니까? 아니 여기에 레전드 레어 캐릭터 긱 어딨음? 아니 이 새끼 말고 그냥 긱 팔라고. 그냥 긱. 할로윈 뽑기나 할래. 어잇? 어잇? 오, 고양이 피시. 울슈레 하나 뭐 나올라나. 에이씨, 여기까지. 오늘 재밌었다. 오늘 아무튼 고룡 뽑기 한번 해보고, 고룡 잡아보고, 할로윈 한번 맛보고 했는데 정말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레전드 스토리 자로나 한번 깨보도록 하죠. 오늘은 아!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